자, 대박입니다. 법인 수익이 이십오억 정도 들어오는데 십삼억 이천이면 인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십삼억 이천도 잠기는 게 아니라 이 년마다 일억 육천오백씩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현금 흐름도 있고 매년 일억씩 이상 버시는 겁니다. 자, 안녕하세요. 땡처리 부동산 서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대구 최고의 아파트 어나더 모델하우스에 구경 왔습니다. 아, 정말 다른 세상인 것 같습니다. 범어 일 번지의 생활과 문화, 경제를 선도하는 독보적인 자리이죠. 뭐 야시골 공원과 범어공원, 수성못, 힐링자연과 범어초, 경신중고, 대구여고 등 명문학군과 범어동 학원가를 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으뜸인 자리. 지금 엠비씨 주상복합단지 건설 중에 있습니다. 대구 엠비씨 있던 부지에 어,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어, 준공 예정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죠? 어, 대구에서 최고의 럭셔리 아파트 다섯 개 동과 아파트는 네 개 동과 오피스텔은 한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하 육 층과 지상 최고층이 삼십삼 층 어나더 약자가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대구 하이엔드 주거의 새 이름이자 사는 곳을 위치를 넘어 사는 사람의 가치를 보여주는 주소로 새로운 주거에 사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시면 아, 정말 특별한 서비스죠. 컨시어지 서비스. 대구 최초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가정식으로 딜리버리, 가정식이 딜리버리 배달이 됩니다. 그리고 적립 수납 서비스와 housekeeping home care, 세차와 세탁은 물론 비대면 진료까지 어, 한 큐로 다 해결이 된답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를 위한 서비스, 전용 번호 및 어플 제공과 문화, 여가, 여행 등 예약을 해주고 법무 세부 서비스 연계와 통역과 의전 서비스까지 연계가 됩니다. 이 밖에 멤버십 아카데미까지, 뭐 골프와 와인 등 클래스까지 어, 교육을 해주죠. 정말 미친 어, 어나더 세상인 것 같습니다. 이런데 한번 살아봐야 되는데. <laughs> 그리고 입주민의 전용 커뮤니티 시설 뭐가 들어올까요? 영화관도 들어옵니다. 프라이빗 영화관, relax zone, screen room 네 개와 커뮤니티가 들어옵니다. 자, 오늘은 백삼십육 타입 어나더에서 제일 작은 평수죠. 하지만 어나더에서만 작은 평수입니다. 어나더 아닌 데서는 대형 평수 오십이 평입니다. 총세대 구십삼 세대 백일 동과 백이 동 백삼 동의 일 호 라인에 위치합니다.
자, 현관과 이 주방과 연결 동선이 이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한 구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주방으로 들어가죠. 요새 대세가 이 연결 통로가 없으면 막힌 부분이 있어서 답답함이 좀 있습니다. 대세를 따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마감재가 장난이 아닙니다. 어, Italian high-end kitchen과 독일제 kitchen 맞춤의 공간과 드레스룸이 알로모, 이탈리아 감성 art wall과 이탈리아 명품 후드, 엄청난 것 같습니다. 차원이 다른 자재로 마감을 했습니다. 안방도 독특하죠. 꼭 복도를 어, 복도와 연상시키죠. 굉장히 크게 안방이 잘, 구조가 잘 잡혀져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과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이 정말 잘 빠졌죠. 다 명품입니다. 명품. 그리고 분리가 어느 정도 되어 있죠. 욕실과 샤워 부스까지 정말 럭셔리한 어, 호텔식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다 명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명품으로. 자, 화장실에 거울 한번 보십시오. 어, 전체 벽면이 다 이어져 있어서 뭐 조명까지 되어 있어서 정말 화사해 보입니다. 이 샤워 부스도 이 명품이죠. 그리고 유럽산 타일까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 사시는 분들은 어, 화장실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안방 구조가 너무 잘 빠진 것 같네요.
What a sensation. Even won a Puskas for your marvelous creation. In the one hundred Club, led us to a trophy. Golden Boot winner, no denying he's an O G. I have to do this song just to show our gratitude. What an inspiration, so humble with your attitude.
저 옆에는 복도에 팬트리 공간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Thank you for the on a high. Wherever you end up, this will always be your home. One day you will return like a king to claim
자, 침실방도 어, 넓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잘 뽑고, 이 지금 원목도 어, 유럽산 원목입니다. 굉장히 비싼 원목이죠. 그리고 공용 화장실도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죠. 요새 분리가 되어 있어서 어, 대세입니다. 분리가. 샤워부스와 어, 좌변기, 그리고 힘펠 환풍기까지. 힘펠 환풍기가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겨울엔 춥죠. 이런 부분에서 온도 조절 그리고 습도 조절 다 가능합니다.
Best I can about the way you made us feel. That night in Bilbao where broken hearts began to heal. Still don't feel real.
I wish this weren't the end, even though we don't know you, you were like a best friend to thousands in the stands and millions worldwide.
자, 거실과 주방 보십시오.
Yeah, Tottenham's number seven, you all the shirt with pride.
예, 안쪽으로, 어, 들어가 있죠.
When times got even harder, you were never one to hide.
이런 부분에서 안정감이 느껴지는 것 같고 주방이 굉장히 주방하고 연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Could have jumped off the ship, but you stuck by our side. Tottenham for life, a modern Ledley King, Captain Incredible, flying down the wing. Nice one, Sonny, I can hear the army sing.
세라믹입니다. 이거 세라믹. 이거, 이거 세라믹 비싼, 제일 자재가 비싼 세라믹 자재로, 어, 상판과 주방을 상판으로 덮여 있습니다.
I know it's for the best, but that doesn't stop the sting.
아까 보셨던 이 현관과 이어져 있는 공간입니다. 현재 보시는 이 옵션들, 무수한 옵션들이 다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분양가는 십팔억 천에서, 어, 이십일억까지이고 옵션 사항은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아, 청, 청정의 환기 시스템, 에어컨까지, 그리고 드레스룸 제습기, 욕실의 힘팸 환풍기, 음식물 쓰레기 이송, 이거 정말 편리한 겁니다. 식기세척기, 전기 오븐 인덕션, 보조 주방의 인덕션, 그리고 특화형 드레스룸, 고급형 프레임 샤워부스, 조명형 욕실장, 살균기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산 주방 가구, 주방 상판의 벽체가 세라믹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중문과 원목마루 다 포함입니다. 현재, 어, 계약금은 오 퍼센트, 그리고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그리고 잔금은 두 달이지만 잔금 기간은 유예를 해주죠. 사 개월 더 연장입니다. 그러면 총 육 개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안심보장제로, 어, 만약에 할인을 했을 때, 어, 추후로 하-, 할인을 했을 때 현재 분양받으신 분들도 다 할인 혜택을 받아볼 수 있는 안심제가 됩니다. 소급 적용으로 해드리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millions worldwide.
우리 아빠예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